정신적으로 불안정한 사람들의 위험한 특징. 모든 걸 피해의식으로 해석한다. 조금만 말해도 나를 공격했다, 날 무시했다라고 받아들입니다. 친구가 약속을 못 지켰더니 일부러 날 버린 거야? 라며 폭발합니다. 절교하세요. 약속을 못 지킬 수도 있는데 무시하거나 그런 거 아닙니다. 감정 기복이 롤러코스터급. 기분 좋다가 5분 뒤 분노 폭발합니다. 논리보다 감정이 먼저다. 문자 답장 늦었다고 욕설하고 다음날 미안해 사랑해 반복합니다. 또라이 아닙니까? 이런 사람 주변에 있으면 사는 게 지옥입니다. 자기 잘못을 절대 인정 안 합니다. 문제가 생기면 100% 남 탓. 내가 왜 잘못이야? 이게 인생 모토입니다. 회사에서 실수했는데 환경이 문제야. 내가 뭘 어쩌겠어 라고 남 탓합니다. 정신과 치료가 필요합니다. 관계에 집착하거나 갑자기 끊습니다. 친해지면 숨 쉴 틈을 안 주고 서운하면 바로 절연 선언합니다. 하루 연락 안 했다고 너도 결국 날 버리는구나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런 친구들은요 미친놈이에요. 과감하게 손절 치시고 다른 친구 알아보십시오. 뭐 하는 겁니까? 연락 못할 수도 있지. 할 일 있으면. 여러분, 자기 인생 사세요. 상태 안 좋은 사람이랑 절대 어울리면 안 됩니다. 타인의 감정을 전혀 공감 못합니다. 남이 아파도 그건 네가 약해서 그래로 일관합니다. 친구가 힘들다고 하자 그런 걸로 징징대냐라며 면박 줍니다. 자기 연민에 빠져 삽니다. 나는 세상에서 제일 불행해가 기본값이고 SNS에 늘 우울글과 나 이해해줄 사람 없음으로 투성입니다. 여러분, SNS 왜 해요? 잘난 척 하려고? 남이 알아주길 바래서? 여러분, 세상 살면요 아무도 당신을 알아주지 않습니다. 내 자신은 내가 지켜야 되고 내가 우울하면 내가 극복해야 되고 슬픈 일이 있으면은 내가 나 자신을 위로해야 합니다. 그런데 남들한테 보여주고 싶다? 뭘 보여주려고 하는 거죠? 그게 바로 관종이에요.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자기 자신한테 집중하십시오. 그게 남는 겁니다. 과도한 통제욕. 상대방이 내 말대로 안 하면 불안하고 분노합니다. 연인이 친구 만나면 나보다 친구가 중요해? 난리입니다. 여러분, 중요하다 하십시오. 당장 손절하세요. 연인입니까? 연인이에요? 교도관이에요? 감옥 속에 날 가두려고 하는데 이런 인간들 가까이 두시면 안 됩니다. 비판을 공격으로 받아들입니다. 조언조차 모욕으로 느껴서 폭발하거나 울상입니다. 조금 늦게 와도 돼? 나한테 잔소리하지 마. 비판을 해주면 뼈가 되고 살이 된다 생각하고 좋게 받아들일 줄도 알아야 합니다. 무조건 어린애처럼 공격으로 생각한다? 성숙하지 못한 사람이에요. 자기 이미지에 과도하게 집착합니다. 좋은 사람 피해자로 보이려 애쓴다. 현실은 이기적인데 SNS엔 배려의 아이콘 코스프레합니다. 이런 사람 진짜 많죠. 완전히 개 이기주의자인데 남들한테는 착한 척하고 착한 사람을 나쁜 놈으로 매도하고 아주 그냥 인성이 갈 때까지 간 최악의 인간입니다. 조작과 거짓말이 습관입니다. 자기 입맛대로 사실을 바꾼다. 싸움에서 이기려고 네가 먼저 그랬잖아로 날조합니다. 아주 인간 같지 않은 사람이죠. 이런 사람 주위에 있으면은 꼭 혼내주십시오. 가만두면 안 됩니다. 그리고 잘해주면 기어오르니까 철저하게 눌러주십시오. 여러분들은 할 수 있습니다. 모순된 말과 행동. 입으론 사람이 중요하지라고 하면서 뒤에선 험담 릴레이합니다. 일명 뒷담화라고 하죠. 뒷담화 잘 까는 친구들? 친구가 아니죠. 손절 치세요. 친구 욕하다가 그래도 걔 착하잖아 라며 자기 합리화합니다.
또라이예요, 완전. 남들을 아주 개똥으로 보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랑은 절대 어울리지 마시고 어울리다가 시간 지나서 알게 됐다? 서서히 멀어지십시오. 나중에 뒤통수 크게 맞습니다. 항상 극단적으로 반응합니다. 좋으면 천사, 싫으면 악마, 회색이 없습니다. 하루 전엔 너밖에 없어 하다가 다음날 다신 보기 싫어 라고 합니다. 미친놈 아닌가요? 제정신이 아닙니다. 정신질환도 따로 없다. 이게 또라이입니다. 관심받지 않으면 존재 불안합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사라지면 공허하고 분노합니다. SNS에 좋아요가 줄어들면 다 나 싫어하나 봐 우울증 폭발합니다. 그거를 혼자 알면 되지 왜 남들한테 우울증 폭발합니까? 감정 기복이 완전 롤러코스터입니다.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탁구를 쳐도 그 정도 나네요. 끊임없는 비교. 쟤는 나보다 잘났네. 질투시기 험담으로 발전합니다. 친구 승진에 운 좋았네라며 자존감 방어합니다. 여러분, 남 잘 되는 꼴을 못 봐요. 착한 친구가 운 좋게 아니면 노력으로 성공을 하면은 주위에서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그 사람의 이미지를 망가뜨려 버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 사돈이 땅 사면 배 아프죠? 그런 짓 절대 하지 마세요. 나중에 다 이 나쁜 기운이 당신한테로 돌아갑니다. 반성하고 또 반성하십시오. 화이팅! 현실 부정. 불편한 진실은 절대 인정 안 합니다. 본인만의 세계에서 삽니다. 빚 많아도 나는 투자 중이야 라며 합리화합니다. 투자를 할 거면은 진득하니 기다릴 줄 알아야 되는데 주식으로 단타 친다면서 전 재산 다 날려먹고 빚까지 집니다. 좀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생각 없이 남들 따라서 하다가는 인생 망칩니다. 타인 이용에 죄책감 없습니다. 필요할 땐 굽실, 필요 끝나면 유기합니다. 너 없으면 못 살아 하다가 돈 빌리자마자 잠수 탑니다. 여러분, 돈 절대 빌려주지 마세요. 돈 빌려주는 순간 돈도 못 받고 그 돈 빌려간 사람이 당신을 뒷담화 까서 이미지를 완전 쓰레기로 만들어 버립니다. 아주 못된 사람 많으니까 돈 거래 절대 하지 마십시오. 가족도 안 됩니다. 항상 주인공이어야 함. 누가 주목받으면 바로 불편해하고 생일 파티에서 왜 다 걔한테 신경 써라며 삐집니다. 이런 사람은 인간이 아닙니다. 여러분, 바로 손절 치세요. 손절 안 친다? 나중에 이 사람한테 뒤에서 욕먹습니다. 감정 폭발 후 후회. 폭언하고 물건 던지고 진정되면 내가 왜 그랬을까? 반복합니다. 싸움 후 울며 너무 미안해. 3일 뒤 재발합니다. 3일 뒤면은 양반인데 어떤 사람은 3시간마다 재발해요. 분노 조절 장애 곱하기 2입니다. 다들 살면서 몇 번씩 겪어봤을걸요? 여러분, 그런 사람이 자연스럽게 고쳐질 거란 생각을 절대 하지 마십시오. 안 보는 게 답입니다. 자기 기준이 절대적. 내가 옳다로 세상을 봅니다. 의견 다르면 넌 틀렸어 내가 맞아라고 우기기 시작합니다. 5분만 대화해도 너무 피곤해요. 머리에 든 건 없는데 남들을 가르치려는 이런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항상 자기가 옳습니다. 왜? 머리가 나쁘니까, 지능이 떨어지니까 자기가 옳은지 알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은 나보다 뛰어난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겸손해야 합니다. 자기 파괴적 행동, 술, 도박, 관계 중독 등으로 현실 도피합니다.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폭음하고 내 인생 망했어 자책합니다. 꼭 이게 연결이 돼요. 성질 더럽고 말실수 잘하고 막말하고 굉장히 이기적이고 그런 사람들 특징, 술로서 회피하려다가 술 먹으면 또 주사부립니다. 미친 사람이 따로 없죠. 종합적 관찰 포인트. 공동된 밑바닥, 낮은 자기수용, 불안, 정서조절 능력 부족, 복합적 방어 기제가 있습니다. 대인관계 문제로 표출됩니다. 애착과정의 역할, 많은 항목, 집착, 버림, 두려움, 존재 불안은 유아기 애착 경험의 흔적일 가능성이 큽니다. 진단주의, 특정 항목들이 경계성 성격 특성, 불안장애, 우울장애, 중독 성향, 반사회적, 자기애적 특성과 교차할 수 있으나 정확한 진단은 임상 면담 또는 평가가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이 취할 안전한 규칙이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휘말리지 않기, 자신의 안전이 우선입니다. 상대가 도발해서 당신을 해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전에 신경 쓰세요. 일관된 경계 설정, 말할 건 지키고 약속은 문서화합니다. 문서화하지 않고 공증을 안 받고 상대한다? 손해를 크게 볼 겁니다. 문제 행동 반복 시 거리두기, 시간이나 물리적으로 거리두고 최대한 손절치십시오. 그런데 이 사람과 연결이 돼야 한다면 최대한 대화를 하지 말고 사적으로 절대 만나지 마십시오. 위기 상황, 자기 파괴 위협엔 즉시 전문가, 응급 서비스 연결할 생각을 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결론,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사람의 공통점은 감정 통제 실패, 현실 왜곡, 타인 조종입니다. 이들과 엮이면 내가 미친 건가 싶을 만큼 에너지와 멘탈이 소모됩니다. 초기의 감정 폭발, 피해자 코스프레, 타인 탓 패턴이 보이면 즉시 거리두기가 상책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사람이에요. 그런데 미친놈을 옆에 둘 필요가 있습니까? 서서히 거리를 두거나 직장에서 같이 일해야 되는 사람이라면 최소한의 업무적 대화만 하고 사적으로는 절대 만나지 마십시오. 당신의 인생을 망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떻다고요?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이야기로 만나 뵙겠습니다.